안녕하세요, 다니엘입니다. 예! 오늘 해볼 게임은요, 도어즈! 오랜만에 하는데요. 이게 업데이트가 되었다고 그래가지고 제가 한번 와봤어요. 근데 여기 그 십자가랑 해골키, 원래 삭제됐던 아이템들이 다시 나왔대요. 일단 플레이해보도록 합시다. 자, 라이트 필요하고요. 이게 사실은 진짜 제가 예전에 도어즈 백 층까지 간 적이 있었거든요. 어, 뭐야. 오, 호텔이라고도 쓰, 써져 있네. 이거 원래 안 뜨지 않았나? 갑자기 떠졌네. 사실 원래는 이게 제가 좀 싫어하는 게임이었는데 나중에 해볼수록 좀 재밌어요. 그리고 제가 백 층이지만 스위치는 못했다는 거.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어떤 친구들이 있어야지. 뭐야? 어? 뭐야? 뭐야? 아! 엠부시잖아! 아니 뭐야! 육 번째 방에 나온다고? 말이 안 되는데? 이건 다시 가야겠어요. 두 번째. 아니 그때 그건 말이 안 되지 않나? 어떻게 한 십 번 방까지 가면은 거의 엠버시 아니면은 러쉬가 나오는데 육 번 방에 나온다고? 이거 말이 안 돼요. 진짜 엠부시가 엠부시가 아니 약간 불이 좀 깜빡이더니 뭐야, 나 앉는 키 없는데요? 아, 갑자기 생겼어. 앉는 키 뭐야, 왜 이렇게 안 나왔던 거야? 나 갑자기 깜짝 놀랐어. 엠부시인지도 모르고. 아니 분명히 불이 적당히 깜빡였던 것 같은데 아닌가? 두 번 깜빡이면 원래 엠부시 나오긴 하는데. 어, 어, 아 헷갈려 너무. 어, 아 이제! 아 이제 엄청 무서웠는데 나. 어, 또?
아이즈가 연속 두 번 나오다니? 참 희한한 일이네. 어, 뭐야? 어? 뭐야, 여기? 뭐야? 근데 한 명 벌써 쓰러졌나 본데? 설마 아이즈 때문에 쓰러진 건 아니겠죠? 아이즈 엄청 쉬운데? 사실 공략 못 봐가지고 그럴 수도 있지. 저도 예전에 도어즈 잘 안 플레이했을 때 아이즈 어떻게 하는지 몰랐거든요. 아, 아 얘들이 가져갔네. 야, 가자고! 갔네? 어, 뭐야? 왜 문 두 개야? 아까 거기 방 뭐였지? 어, 아무것도 안 써졌어, 갑자기! 저기. 아닌데? 한번 기다려볼까? 십오 번이 맞았어요. 친구가 가봤어요. 근데 저기 십사 번, 아, 진짜 어두워. 아, 왜 이렇게 한 거야? 근데 저기 십사 번 방 가짜 문으로 갔으면 어떻게 됐을까? 스크리치! 엄마야, 스크리치 나왔네. 스크리치, 오랜만이다. 도어즈 친구들 가, 가끔씩 만나면은 좀 인사해 줍시다. 근데 시크만 빼고, 시크는 너무 어려워요. 갑자기 실력이, 갑자기 실, 갑자기 시크하는 실력이 떨어진 것 같아요. 도어즈를 너무 오랜만에 해가지고 시크하는 거 너무 어려워졌어요. 업데이트 돼가지고 그런 거. 아니, 나만, 나만 시크 못하는 거야? 나만 시크 못하는 건, 어! 아이즈, 아, 나 근데 체력 너무 많이 깎였다. 나 아이즈 원래 눈이 나타났을 때 그거 공격하는데 왜 바로 나타나면 공격하는 거지? 진짜. 물 깜빡였나? 몰라. 근데 체력 너무 많이 깎였는데. 없어. 없지 왜? 어? 없는 거 아니야? 뭐야? 어, 맞아, 맞아, 맞아. 빨리 나와. 여기 아니야? 여기야, 여기.
어? 와, 깜짝아! 어? 한 명 쓰러졌는데? 하지만 한 명은 살아남았다는 거. 안 보여! 친구야, 내가 일부러 그런 거 아니야? 여기야? 아, 저기네? 어, 시크 눈이다. 제발 이 친구 고수였으면 좋겠다. 나 피규어 혼자서 못 깨거든? 아, 반창고가 없어. 밴드라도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. 나 지금 체력이 엄청 없어. 아, 진짜! 아, 나 긴장돼. 자, 소리 줄여주시고. 오, 시크 나오는 거 바뀌었어. 아니! 아. 그리고 제가 아까 봤는데, 이제 손전등 배터리도 있나봐요. 아, 진짜. 일단 이 친구가 백 층까지 깨는 건 보자. 어차피 뭐 하는 거야! 어, 숨네? 어차피 이게 맞는지 모르겠지만 이게 한 명이 깨면은 다 같이 깨지기 때문에 이 친구가 쓰러지면 처음부터 다시 가. 이 친구 체력 없나? 어, 괜찮아. 이 친구 체력 많이 있는 걸로 확실해. 이 친구 내가 봤을 때는 고수야. 여기까지 살아남았다는 게. 처음에 얘 봤을 때, 어! 왜 도서관 바뀌었는데, 여러분들? 도서관 왜 이래? 오, 도서관, 뭐야? 도서관 문이 바뀌었어. 사실 저는 여기까지 온 적이 없어요. 업데이트 되면서 여기까지 온 적이 없었는데. 어, 뭐야? 저 갑자기 왜 저렇게 와? 달리자! 이렇게 앉아서 가. 피겨는 또 앉아서 가야지 가는 거고, 소리와 촉감에 유일하기 때문에 조용히 가야 합니다. 나 피규어 도서관 재밌는데?
나 이거 책 찾는 게 너무 재밌어요, 여러분들. 아, 근데 이게 너무 어려워. 근데 여러분들 이거 아세요? 이 친구가 그 피규, 전 베이컨, 이, 이 친구가 베이컨이어가지고 못하는 줄 알아. 오, 뭐야? 가까이서 심장 소리 못 들었어? 뭐야? 뭐야? 피가 갑자기, 야! 괜찮은 거야? 아니, 근데 이거 좀 버그 아니야? 버그 걸렸나? 원래 그 피규어가 그 치, 어떤 친구가 피규어한테 가까이 있으면 그 심장 소리 듣고 쫓아오는데 뭐지? 업데이트 됐나? 친구야, 쟤 올라오는데? 친구야, 도망가! 죽어, 죽어! 죽어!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. 뭐야? 이제 한 개만 책 찾으면. 근데 여러분들 지금 이거 일곱 개 찾았는데 이 친구 하나도 안 쓰러졌잖아요? 하나도 안 쓰러졌잖아요? 이 친구 고수가 확실합니다. 이 친구가 백 층까지 간 거는 확실해. 백 층까지 간, 백 층까지 간 거 같아. 이 친구 보니까. 어! 어! 저 갑자기 왜 이렇게 많아? 야, 대박이다. 너 여덟 개 책 다 찾았네? 얘 근데 진짜 고수 아니야? 어떻게 이거 피규어를 깨지? 사실 제가 맨날 이거 도어즈 플레이하는 피규어 깬 사람 아무도 없었거든요? 이분이 혼자서 피규어 깬 사람 최초입니다. 도어즈 플레이... 아르르르 피규어 소리 따라해봤어요. 오, 뭐야? 오, 뭐야? 상점이야? 어, 십자가는 당연히 챙겨야지. 근데 이거 십자가는 왜? 오, 이거 진짜 업데이트 됐네. 오십이 번 방 원래 아무것도 없었는데. 오, 근데 이 친구 이제 오십 번까지는 잘했는데 시크 또 잘할 수 있을까? 시크 제가 봤을 때는 이거 도어즈 오십 번까지는 깬 것 같아요, 이분. 근데 팔십 시크 다시 나오는 시크는 그냥 오, 야, 숨어야 할 것 같은데.
오호라. 빨리 가, 친구야. 와, 근데 이 친구 진짜, 여러분들 이 친구들, 이 친구 있잖아요. 진짜 이 친구는 응원, 응원해줘야 해요. 응원해줘야 해요. 이분 진짜 잘해요. 나 이분과 당장 친추해야 할 것 같아요. 왜냐면 엄청 잘해요, 도어즈. 오케이! 이 친구 너무 잘해요. 이 친구는 너무 잘해가지고 안 되겠어요. 아니, 방금 제가 좀 죄송한데 이 친구가 스크래치를 봉인했어요. 십자가로. 아니, 근데 그거 조금 딱 하는 거 아니었어? 그렇게 막 써도 되는 건가? 스크래치가 그렇게 중요한 일이에요? 아, 나 이거 내가 봤을 때는 이 친구 십자가 그 백 층 피규어랑 팔십 층 시크를, 아, 팔십, 팔십 층 시크랑 백 층 피규어에게 십자가를 썼으면 좀 안심이 됐는데, 이자 써버리면은 잘못하면은 이 친구 쓰러지거든요? 깜짝아! 러시 써? 이게 좀 뭐가 업데이트돼서 그런가? 원래 시, 그, 러시는 원래 그 불이 한 번만 깜빡이거든요, 나올 땐. 근데 갑자기 업데이트 되면서 이제는 불이 여러 번 깜빡여가지고 막 헷갈려, 나는 이제. 상당히 업데이트가 더 어려운 것 같습니다, 여러분들. 여러분들, 큰일 났어요. 이제 이 친구 여기서부터 밀, 밀릴 것 같아요. 시크 또 나오는데 이건 못 깰 것 같아. 제발! 응원해주세요, 여러분들! 이 친구가 잘할 수 있게! 오, 뭐야, 여기가 안다고? 뭐야, 뒤 볼 필요 없어. 난 널 믿는다. 지금 뒤에서 시켜 바로 좋아. 행운을 빌어! 우와, 우와, 뭐야! 아, 근데 바로 뒤에 쫓아오는데? 우와! 대박! 야, 이것까지 깼다고? 여러분들 이거 박수 쳐주셔야 합니다. 전 이거, 저는 이 분이, 아! 너 괜찮냐? 괜찮지? 아, 근데, 근데 누구한테 당한 거야?
이분 근데 저는 처음에 그냥 평범한 베이컨인 줄 알고 아, 못, 아, 저 친구, 아, 이분은 못하겠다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잘하네요. 친구야, 내가 너 못한다고 해가지고 미안해. 용서해줘. 너, 너 못할 줄 알았어. 용서 받아줄 거지? 근데 잠깐만, 이거 왜 근데 공원이 안 나와? 그리고 구십 번 방이 가장 어려워졌다는데? 숨어! 우와! 와, 나 진짜 이 친구 쓰러질까봐 걱정이야. 이 친구라도 살아남아야 해. 지금! 이 친구밖에 안 남았거든요? 구십 번, 이 친구가 구십 번 방 가면은 꼭 알려드리겠습니다. 오야, 얘 홀트까지 잘하나 본데? 이 친구 진짜 잘한다, 나보다. 아, 진짜 나도 이 친구한테 나중에 배워야겠어. 이 친구 너무 잘하는데? 근데 잠깐만, 왜 이때 공원이 나오지? 원래 칠십이 번 방이 나오는데 업데이트가 됐나 보네? 여러분들, 저 이 친구 쓰러질까봐 걱정입니다. 가장 어려운 구십 층! 어, 뭐지? 아닌가? 내가 봤을 땐 이거, 어, 뭐야! 숨어! 숨어! 오케이! 오, 근데 이 구십 번 방에 러시 되게 많이 나오는데? 어, 뭐야? 구십팔. 화이팅! 아! 너 체력 없잖아! 너 어떡해! 와! 백 층 왔어! 친구야, 나 너 감동했다. 나도 백, 뭐야? 백 층이 좀 바뀌었는데? 백 층 뭐야, 이거? 친구야, 아니야. 백 층에는 러쉬 같은 거 안 나와. 내가 봤던 백 층보다는 너무 다른데? 이거 뭐야? 열었네? 친구야, 문 열면 이제 여기서 피겨가 두둥 나오는 게 어디 있어? 어, 뭐야! 왜 저기서 나와! 달려! 뭐야? 뒤로 달리는 거야! 달려! 친구야, 달려, 달려, 달려! 왜?
아! 아! 뭐야? 어? 뭐야? 아! 아! 안 돼! <laughs> 친구가 쓰러졌어. 아, 그 친구 잘했는데. 아, 하필이면 마지막에. 하필이면 마지막에 결국엔 잡혔네요. 아, 그래도 그 친구 덕분에 한 번에 오랜만에 그 친구 덕분에 백 층 간 겁니다. 저 때문에 간 건 아니에요. 오늘 해본 게임은요, 도어즈였는데요. 그 친구였으면 깰 수 있었지만 아쉽게도 다음 시간에 깨 다음 시간에 백 층 갈 수 있을 것 같아요. 고수님 만나면은 고수님 만나면은 왠지 깰 수 있을 것 같기 때문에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다 같이 안녕! 아! 아, 맞다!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. 안녕!